한 생각의 힘, 지식보다 깊은 깨달음. 첫째, 지식을 모으는 스승의 제자. 옛날 한 청년 수행자가 있었습니다. 그는 똑똑했고 무엇이든 배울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세상의 온갖 지식을 모으기 시작했지요. 약을 다룬 책, 우주의 이치를 설명한 책, 온갖 불교, 경전을 수천 수만 권 읽었습니다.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허전했습니다. 아무리 머리를 채워도 가슴에서는 아무 빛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둘째, 아무리 배워도 깊어지지 않는 깨달음. 청년은 더 많은 책을 읽고 더 많은 이치를 배웠습니다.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. 이 정도면 깨달음에 가까워졌겠지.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낮은 울림만 들려왔습니다. 아직 아니야. 뭔가가 빠져 있어. 아무리 공부해도 본질에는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. 셋째, 참된 깨달음은 한 생각에 있다. 그러던 어느 날 스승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 책을 덮어라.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한 생각을 잘 보아라. 청년은 눈을 감고 오가는 생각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. 그러자 갑자기 가슴 속에서 깊은 울림이 일어났습니다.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모든 지식보다 더 깊은 깨달음이었습니다. 그는 속삭였습니다. 아, 이것이었구나. 넷째, 지식 일만 권보다 한 생각의 깨달음이 더 깊다. 스승은 말했습니다. 용궁의 금은 보화를 가득 쌓아도 그곳에 있는 이술의 지혜가 진리를 말해주지는 않는다. 수천 권의 경전을 외우고 많은 철학을 배워도 그것이 곧 깨달음은 아니다. 진짜 깨달음은 한 생각이 맑아지는 그 순간 자연히 드러나는 법이다. 청년은 그제야 알았습니다. 책 속에서 찾으려 했던 것을 자신의 마음 한가운데서 발견했다는 것을요. 다섯째, 시간을 뛰어넘는 순간. 그 한순간의 깨달음은 아득한 세월보다 더 깊었습니다. 어쩌면 수만 년 동안 공부해도 얻지 못할 거대한 진실이 바로 그 짧은 순간에 피어났습니다. 그날 이후 청년은 알았습니다. 지식은 길을 비추는 등불일 뿐 진짜 깨달음은 바로 지금 마음에서 순간적으로 드러나는 것이라는 사실을요. 출처, 십현담, 동안 상찰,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